무더운 여름 기운이 빠질 땐 보양식 한 그릇이 생각나는데요.
네. 선생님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유, 아시는 지인분 소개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몇 번 와보셨어요?
지금 한 5번 정도 왔는데 너무 맛있네요.
주촌면에 숨어있는 보물 같은 맛집! 입소문만으로 손님이 끊이질 않는 이곳은 바로 주촌마당입니다. 넓은 마당과 전통적인 느낌의 외관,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푸근한 분위기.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주촌마당을 운영하고 있는 박혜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사장님, 박혜윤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가게는 오픈한 지 한 7년, 8년 정도 되고요.
네네.
보시다시피 제 고향 집입니다.
아, 네,
집에서 다른 객지생활 하다가
네.
들어온 지 한 7, 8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집을 이제 개조를 하셔가지고, 장사를 하시게 된 거예요?
네네네. 네네.
어떤 계기로 이렇게 장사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사실은 제 몸이 안 좋아갖고 요양으로 왔다가
네. 아, 네.
그 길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우연찮게 오리백숙과 닭백숙을 운영하게 되었다는 사장님. 현재 8년째 이어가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 몇 시부터 오픈이에요?
저희 뭐 10시,
아, 10시. 손님들은 보통 이제 점심시간대쯤에.
거의 11시 이제 한 10분, 20분부터 들어오세요.
아, 아.
바로 옆 텃밭에서 채소들을 가지고 와 밑반찬들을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신선함이 바로 느껴지는데요.
한여름 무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선조들은 여름엔 양기를 보충해야 한다는 한의학적 관점에서 시작된 이 풍속. 무더운 여름엔 임금이 직접 신하들에게 하사했다는 삼계탕 한 그릇. 이 안엔 대추, 인삼, 찹쌀이 귀한 재료로 여겨져 임금의 보양탕이라고 불리며 큰 영광으로 이어졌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민들 사이에서도 여름철 무더위로 지친 농사일에 기운이 빠질 때면 집집마다 정성껏 키운 닭 한 마리를 잡아 마늘, 대추들을 넣고 푹 고아 이웃과 함께 나눠 먹으며 서로의 건강을 빌었다는 속설들까지. 이 풍습이 정성과 온기 덕분에 지금까지 우리의 식탁으로 이어온 게 아닐까요?
정말 맛있습니다. 야, 끝내주네. 여름에는 주촌마당에 오도리가 최고입니다.
네. 혹시 지금부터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아, 네네.
기존에 이제 오리에 가지고 있는 향이 있거든요.
네네.
뭐 잡내는 당연히 뭐 없으면 좋겠지만, 그렇지만 기존에 있는 특유의 그 고기에 대한 향을 너무 없애는 거는 또 맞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잡념은 잡되 기존에 이제 고기의 향은 살리고 싶은, 근데 제가 생각하는,
아, 네. 네. 마지막으로 고객님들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영상을 보시고 네, 고객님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네, 뭐 오시면 뭐 당연히 뭐 정성껏 잘 음식을 맛있게 해드리겠지만은 오시면 또 나름 가족도 아니나 오시면 좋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 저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만의 내공이 담긴 양념장과 매일 공수해오는 신선한 재료들까지 입맛이 없던 여름날 든든한 한 끼로 기운을 북돋아줄 보양식. 주촌마당에서 오늘 한 끼 제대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